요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는 잠시 비추이는 등불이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참된 빛, 참된 생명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철학들도, 이 세상을 열정적으로 살아갔던 사람들도 우리에게 부분적으로 빛을 비춰주며 우리에게 열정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빛, 참된 열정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 안에 있습니다. 의기소침하거나 낙심하고 좌절할 때마다 세상에 존경받는 사람들과 위인들을 통해서 그들이 가르친 가르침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약간의 유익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를 긍정적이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를 적극적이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의 영 안으로부터 불타오르게 만듭니다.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영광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불타오르게 만들었던 성령님께서 내 안에도 동일하게 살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불 꺼진 등불과도 같았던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셔서 불타오르는 빛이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1월 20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열정적이십시오. 계시록 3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라오디게아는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주요 무역로에 위치해 있었고 환전의 중심지였습니다. 지진으로 도시 일부가 파괴되어도 재건할 자금이 충분했기 때문에 제국주의자들의 재정 지원을 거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부유하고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이 충분하자 영적으로 미지근해졌습니다. 미지근하다는 것은 차갑거나 감정이 별로 없거나 활동적이지 않거나 수동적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오늘날 네, 저는 그리스도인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열심히 믿지는 않습니다. 저는 제 신앙을 그저 조용하고 차분하게 유지할 뿐입니다. 저는 온건한 쪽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사람들에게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계시록 3장 15절 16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그들이 역겨워서 그들을 토해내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이에 대해 잘 몰랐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끼리 모일 때 주님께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시고 밖에 계셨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안에 계시고 싶었지만 넌더리가 나셔서 그러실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그들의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열심을 내라고 권고하셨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계시록 3장 19절. 여기 등장하는 열심을 내다라는 표현은 열정으로 불타오르다, 뜨거워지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차갑거나 미지근하기 원치 않으십니다. 사실 그분은 당신에게 열심을 내라고 명령하십니다. 미지근한 것보다 열정적인 것이 더 낫습니다. 예수님이 충분하다고 말씀하시려면 당신이 얼마나 열정적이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천국에 갈 때만 충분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도 당신을 속이거나 하나님을 위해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다고 말하게 하지 마십시오. 최선을 다하고 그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십시오. 아멘. 하나님께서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내 말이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에 여러 가지 속성들과 표현들이 있지만 한 면에서 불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지 않고 세상적이고 부정적인 모든 것들을 불태워버리면서 동시에 하나님께 속한 것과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을 활활 타오르게 하며 활력 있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소멸하는 불이라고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열정적인 것을 좋아하시고 활력이 넘치고 불타오르며 빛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히 거할 때 사람들은 빛나게 되어 있고 열정적이며 불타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에서는 성령님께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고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갈 때 영 안에서 불타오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불타올라서 뜨겁게 주님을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며 권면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갑지도 아니하고 미지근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마음껏 역사할 수 없고 제한받으실 수밖에 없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장하며 열매를 맺히는 생명에는 균형이라는 것은 있을 수 있지만 적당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적당히 신앙생활하는 것을 거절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든지 그렇지 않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말씀이 내 삶을 주도하며 다스리든지 그렇지 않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5절에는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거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마지막 권면은 이렇습니다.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돌이키고 잘못된 삶의 방식에서 돌이킬 뿐만 아니라 미지근하고 적당한 상태에서도 돌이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 우리 안으로부터 열정적이며 그 열정이 사람들에게 보여지지 않는다면 돌이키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대해, 영혼들에 대해서 우리 안으로부터 불타오르지 않는다면 돌이키십시오. 이것은 꼭 감정적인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부분들을 느끼고 있고 내 삶이 그렇다고 생각되어진다면 케네스 헤긴 목사님처럼 반응하십시오. 조금 더 말씀에 집중하고 조금 더 기도하며 조금 더 금식하며 조금 더 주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으로부터 불타올라서 열정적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열정적으로 주님을 높이며 열정적으로 말씀을 받고 열정적으로 사람들과 은혜를 나누며 열정적으로 복음을 영혼들에게 가져가며 열정적으로 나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며 주도하며 변화시키는 자로 살아가십시오. 그렇지 않은 삶에 결코 안주하거나 만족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나 혼자만 내 안으로부터 불타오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불을 전이시키며 다른 사람들의 불을 붙이는 자로 살아가십시오. 이그나이트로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빛나게 하는지 시간이 지날수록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신성한 불을 넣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항상 영 안에서 열정적이고 활력이 넘치며 빛이 납니다. 나는 내 세상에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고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나는 불타는 빛나는 빛이며 내 세상을 영생의 메시지로 비추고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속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스러운 자유 안으로 들어오도록 인도합니다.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통해 밝게 빛나는 아버지의 빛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항상 영 안에서 열정적이고 활력이 넘치며 빛이 납니다. 나는 내 세상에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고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나는 불타는 빛나는 빛이며 내 세상을 영생의 메시지로 비추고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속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스러운 자유 안으로 들어오도록 인도합니다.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통해 밝게 빛나는 아버지의 빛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